끌려면 <laughs> 그죠?
그렇죠. 금방 배우시. 원래 똑똑한. <laughs>
<laughs> 공대 출신이라.
허위 매물 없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지디카 TV 김유사입니다. 오늘 지디카 TV에 새로 저와 같이 하게 된 전소아 씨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부터. 예.
네.
자, 오늘 판매하는 차량 어떤 차입니까?
네, 오늘 판매하는 차량은요, 최초의 경험으로 가득 찬 새로운 모빌리티 시대가 열립니다. 무엇이든 가능한 세상을 그린다며 출시 전부터 많은 관심을 받으며 대한민국 전기차 시장을 휩쓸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새로운 플랫폼으로 첨단 안전 기술까지 무장한 현대 아이오닉5 이륜 롱레인지 익스클루시브입니다. 미래지향적인 디자인도 너무 멋지지만 전기차의 단점으로 꼽혔던 최대 주행 가능 거리를 보완했고요. 넓은 내부 공간, 뛰어난 활용성을 받침해줄 편의사양까지 제대로 된 전기차가 나와서 관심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이 차량은 2021년 7월에 출고된 2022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7,000km로 신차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72.6kWh 용량의 리튬 이온 폴리머 배터리를 장착했고 모터 최대 출력은 160kW, 전륜구동 차량으로 배터리 완충 시 최대 429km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네, 그럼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 차량의 가격은 얼마인가요?
네, 오늘 아이오닉5 이륜 롱레인지 익스클루시브의 판매 가격은 4,950만 원입니다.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요, 이 차량에 대해서 꼼꼼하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제 차 안으로 타보실까요?
가시죠. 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오늘 일단 실내 컬러는 검정색의 원톤이고요.
네.
딱 타보셨을 때 먼저 딱 드는 기분, 느낌 이런 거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뭔가 기존에 탔던 자가용하고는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이 뭔가 패드도 그렇고, 네.
아이오닉, 맞아요. 굉장히 중요한 거를 말씀해 주셨는데 아이오닉 5라는 차가 처음 나왔어요.
<laughs> 네.
이게 뭐 이게 세대에 겹쳐서 소나타처럼 이렇게 나오던 게 아니라 아이오닉 5 없습니다.
네. 아, 그럼 아이오닉 1, 2 이게 아니, 그냥 5, 바로 5.
네, 앞에 아까 헤드램프 모양 보셨죠?
네, 봤어요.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가 뭐였던가요?
약간 아무래도 미래지향적인 느낌?
네, 맞아요.
옛날 영화에서 봤던 <laughs> 그런 느낌?
그런 각진 모양. 예.
네.
그래서 이제 픽셀 디자인의 이런 앞뒤 헤드램프와 테일램프를 써서 LED 타입인데도 불구하고 네모나게 이런 디자인, 그 아이오닉만의 특별함, 그런 거를 픽셀 디자인에 이렇게 초점을 맞춰서 앞뒤 램프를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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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전체적으로 안에도 이런 부분도 원래 여기 뭐 있지 않아요?
네.
아닌가?
원래 이제 여기 안에 이제 기어 변속하는 패널이라든지 팔걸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데 되게 신기한 게 여기 올라가요.
네. 네, 맞아요.
아, 네.
그렇게 올라가서 넓어 보이는 느낌을 또 주고, 예전에 이게 막혀 있었잖아요, 대부분 이런 것들.
네, 네, 맞아.
근데 요거는 신기하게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해서, 맞아요.
아, 그러네. 약간 이렇게 의자 앉아있는 느낌이에요.
예, 그래서 양쪽에 이렇게 서로 편하게 <laughs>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혼자 운전하시는 분들은 그런 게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좋다.
이런 게 서로.
근데 뭔가 이렇게 화면이 두 개니까 보기가 조금 헷갈리는 게 있어요.
네. 앞쪽에 이제 좀 단점일 수는 있어요. 지금 아이오닉이 두 가지 다 지금 하얀색이잖아요.
네.
보니까 계기판의 배경이 두 개가 있어서 그런 방금 얘기하셨던 것처럼 조금 헷갈리는 이런 면도 있지만 시인성 확보를 위해서 좀 노력은 많이 했다고 해요.
네. 네. 아, 조작하기는 쉬워요?
조작하기는 굉장히 쉽습니다. 스마트폰처럼 눌러서 대부분 조작하시는 거예요.
아,
직접 눌러보세요.
이게 첫 화면이에요?
네, 이게 첫 화면이고, 네, 예, 내비게이션 이렇게 누르면 스마트폰처럼 그으시면 마치, 예, 확대도 이렇게 돼요.
지도도 여기서 해요? 아, 내비게이션. 넓으니까 되게 좋다.
예, 널찍한 화면이 요즘에 대세예요.
근데 이 차는 그럼 기어 변속은 어떻게 해요?
이 차는 이제 수입차처럼 지금 오른손이 닿는 부분 있죠.
네. 네.
브레이크 밟고 이렇게 돌려보세요. 네, 그러면 그게 이제 드라이브, 이렇게 후진. 그럼 파킹은 옆에 있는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그러네. 무서워. <laughs> 이렇게요?
네. 그래서 이제 네, 칼럼식 기어 레버라 그래서 벤츠에 이런 게 좀 많이 있었어요.
아, 근데 이게 더 쉽네요.
근데 이제 가운데 공간 활용을 위해서 기어 변속 레버는 핸들 뒤쪽으로 이렇게 옮겨져 왔습니다.
네. 그리고 에어컨은 그러면은 제가 사실 아까 이게 너무 건조해서 끄려고 했는데 못 찾겠더라고요.
네. 네. 아, 예. 요런 이제 터치식으로 조작이 됩니다. 터치식으로 조작이 되는데, 조작이 모니터 안에서도, 그렇죠.
아, 공조인가? 아,
공조에 들어가시면 온도 조절, 뭐 바람 세기, 바람 방향 등 다 이 안에서 조절하실 수 있어요.
네. 끌려면?
그렇죠. 금방 배우시, 아, 예.
<laughs> 그죠?
원래 똑똑한 <laughs>
<laughs> 공대 출신이라. 갑자기? <laughs> 네.
공대 출신.
네.
그리고 이제 겨울에 엉덩이가 따뜻해야 될 거 아닙니까? 날씨 추운 날.
맞아요. 추워요, 지금도.
어디서 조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터치 어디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여기 있다.
네. 네.
열선.
그렇죠. 3단계로.
근데 이거 시원하게도 돼요? 이렇게?
마이너스로 하면 이렇게 통풍 시트.
<laughs> 시원하게.
예, 시원하게.
<laughs>
저만요? 하나 또 이제 또 신기한 게 있어요.
뭐예요?
허벅지에 좀 뭐가 있다고 느껴지지 않으세요? 이게?
그러네?
그렇죠? 이게 lumbar support라 그래서 허벅지 받침이 이렇게 있어요.
설마. 아니, 약간 영화관 같아요.
네. 네. 원터치로 눕는 것도 가능해요. 이렇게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제가 먼저. 이렇게 눌러놓으면 빠지면서 나만 이렇게. <laughs> 예.
<laughs>
다시 원터치로 돌아올 때는 이렇게 누르면 예.
이거 좋네요.
혼자 타시는 분들 이제 차가 요즘에 이동수단이기도 하지만 차에서 좀 시간을 보내고 쉬고 하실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곳곳에 이렇게 좀 묻어있다, 이런 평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 아, 맞아. 차박도 많이 하잖아요.
네, 차박 얘기 잘하셨어요. 이 차의 또 대표적인 기능 중에 하나가 V2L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네. 어, 몰라요.
V2L. 그러니까 뭐, 예, 그렇죠? 예, 예.
<laughs>
자동차에 탑재된 배터리를 우리가 빼서 쓸 수 있어요.
네. 어? 핸드폰 충전하고 이렇게.
그렇죠. 전기로 차까지 갈 수 있는 배터리가 아주 강력한 배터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전기밥솥.
음.
헤어드라이어, 그렇죠.
캠핑 할 때.
전자레인지, 요런 거를 가동해도 무리가 없다.
네.
그래서 차박할 때 넓은 공간, 전기도 쓰고 에어컨도 켤 수 있고, 대신에 소음 진동이 또 없고.
네. 네. 아, 좋다. 근데 궁금한 게 그러면은 얘가 한번 충전하면 얼마나 오래 운전할 수 있어요?
네, 얘는 한 번 충전하면 킬로미터로는 429km까지 갈 수 있어요. 대략 부산을 갈 수 있을 정도, 서울에서 부산을 충전 없이 갈 수 있을 정도, 이 정도.
헉, 그러면 충전하는 데는 얼마나 걸려요?
충전하는 데는 이제 여러 가지 충전 방식이 있어요. 이제 일반 충전 방식이 있고, 일반 충전은 퇴근하시면 아침에 빼셔야지 어느 정도 맞고, 급속 충전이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주유소에 있는 거?
휴게소. 네, 맞아.
휴게소, 맞아.
휴게소에 있는 건데, 휴게소에서 있는 그런 충전기는 50분만 꽂아 놓으셔도 어느 정도 거의 다 차고, 또 초고속 충전이 있대요.
네. 네. 아. 네.
그거는 18분만 꽂아 놓으셔도 약 80%는 충전이 가능하대요. 만약에 차를 바꾸신다면 이 차는 추천드릴 만한가요?
네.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충전 가능하고, 아니, 충전에 어려움 없고, 예, 옵션도 빵빵하게 많이 들어가 있고.
네. 그러니까 일단, 맞아요. 네.
뒤에 한번 가보시죠.
네. 뒷좌석에 지금 제가 탔는데요. 일단은 뒷좌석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뒤에 타시는 분들도 좀 편안하게 승차감을 <laughs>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이 뒷좌석도 조정이 가능하대요. 그래서 옆쪽에 버튼이 있어서 얘가 앞으로도 이렇게 올 수 있고, 아이들 타면 좀 가까이 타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도 올릴 수 있는데 요거는 수동이래요. 그래서 수동으로 올리거나 내리거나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거는 여기 휴대폰 같은 거 충전할 수 있는 그 USB 단자가 있어서 뭐 뒤에서 노트북을 하든 뭐 핸드폰을 만지든 할 때 요것도 유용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저는 약간 추위를 많이 타가지고 이 열선이 너무 좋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그리고 에어컨이 나오거나 뭐 히터 같은 거는 대부분 요 중앙에 있잖아요. 근데 이 차의 장점은 옆에 있어요. 그래서 가까이 따뜻함을 느낄 수 있어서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 차가 약간 SUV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제 카박하시는 분들, 차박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좋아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다 이렇게 접혀가지고 차 안에서 차박하시기 진짜 좋은 차. 네, 이렇게 아이오닉5를 살펴봤는데요.
네.
가장 중요한 특징이 한 두 가지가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네, 가장 중요한 아이오닉5의 특징, 안전, 편의, 정숙성, 디자인까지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습니다. 비싼 화석연료 이제 필요 없습니다. 전기로 가는 저렴한 연료비, 이렇게 두 가지 강조드릴 수 있습니다.
차량을 직접 보러 오지 않으셔도요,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간단한 상담 후에 고객님의 댁 앞으로 저희가 로켓 배송해드리니까요.
네, 편안하고 부담 없이 지디카 카카오톡 채널 또는 전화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대 중고차 복합단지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 지디카 TV, 저는 전서아였고요.
김이사였습니다.
사고 없고 중고차는
깨끗한 중고차 지디카 TV. 감사합니다. 내일 또 좋은 차량 가지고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끝.